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생부터 삼월 삼십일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생 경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남들과 시비나 원한 관계를 조심해야 한다. 강인한 성격과 저돌적인 추진력으로 남과 자주 싸운다. 정의감이 투철하고 자기 희생하려는 의지가 있다. 남을 무시하는 기질이 있음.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자신에 대한 과시가 뚜렷한 편. 섬세하고 치밀하며 본인 직관력이 뛰어남. 자신을 스스로 통제하는 기운이 떨어진다. 내재된 고유의 기운이 세다, 즉 기가 세다. 만만하게 볼 상대는 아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어쩌다 무서운 성격을 드러내면 큰 사고를 일으킬 소지가 강함. 어쩌다 무서운 성격을 드러내면 큰 사고를 일으킬 소지가 강함. 삼월 이십칠일 생 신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고유한 성격이 선하다. 매몰차거나 매정하지 않다. 공부 쪽에 재능이 있으나 재물운은 약함. 겉으로는 타인을 배려하지만 속으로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남에게 잘해주고도 아쉬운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사회적 관계, 직장, 모임을 정리 잘한다. 인사, 총무적 관리 영역에 적합하다. 이해력과 집중력이 뛰어나며 말솜씨가 좋다. 자기만이 옳다는 태도를 보이기에 불필요하게 적을 만드는 기질이 있다. 고독한 인간관계 및 이성과의 인연이 약하다. 성실하며 성격이 중립적이다. 고독을 즐긴다. 암기력이 좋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복수심을 강화하여 잔인한 성격을 드러낼 소지가 강하다. 지닌 재능을 충분히 발휘, 더욱이 총명하여 매사 순조로움. 삼월 이십팔일생 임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권위적이고 독단적인 성격이다. 활달한 성격의 지략이 뛰어나다. 한 곳에 머무르지 못하고 돌아다니기 좋아한다. 속이 깊고 과묵함. 통솔력이 있고 모든 일에 의욕을 보임. 한번 분노하면 절제가 안 되며 극단적인 폭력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함. 타인과의 공존보다는 경쟁을 해서 압도해야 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음? 끈기와 인내가 깊어 재물 운이 있지만 명예나 권위를 더 추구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총명하고 그것을 충분히 드러내어 학업이 우수한 결과로 실현. 무슨 일이든 지나쳐 실패하게 됨. 삼월 이십구일생 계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침착하나 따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세에 따르는 스타일로 자기 표현을 잘하지 않는다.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아도 고집이 있고 본인에게 해가 된다 싶으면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이는 일지의 축글자가 흙이기 때문입니다. 끈질김이 매우 강합니다. 세속적인 것에 관심이 많으며 성격에 융통성이 있습니다. 소심하고 생각 많지만 의외로 독설적이다. 세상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며 두뇌가 우수하다. 남과 조화 이루기보다는 투쟁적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 해야 한다. 성격이 저돌적이고 앞만 바라보아 실패하는 기상, 건강이나 재산에 타격을 입음. 삼월 삼십일생 갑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화통하고 명랑하다. 두뇌가 명석하고 적극적이며 자기주장이 상당히 강하다. 화통하고 배짱이 좋으면서도 인정이 많다. 상부상조와 융화에 힘쓰는 반면 감정의 굴곡이 심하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직장에서 고위직에 오르기 쉽지 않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 많다. 삼월 삼십일일생 을묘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자존심이 강하고 신경질적이다. 남일에 대해 참견하며 상황 판단을 잘한다. 합리적인 성격에 인정이 많다. 겉으로 보아도 내면의 특징도 거칠기보다는 부드러운 특징을 갖고 있다. 감수성이 풍부하고 섬세하다. 이상주의적이다. 현실 적응보다는 이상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허황됨을 쫓는 것을 주의해야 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일반 직장 근무가 맞지 않음. 일이 잘 풀릴 때는 순식간에 잘 된다. 성격 분석 티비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